네, 안녕하세요. 집에 관한 모든 이야기 하우투_Work입니다. 오늘은 수평 몰타를 치고 난 후에 마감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죠?
바닥에 수평 몰타를 많이 치잖아요. 아무래도 수평 잡기도 편하고 작업하기가 혼자서도 셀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수평 몰타를 많이 치게 되는데, 그 후에 마감하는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요. 보통은 뭐 위에 타일을 하거나 에폭시를 대부분 많이 하거든요. 에폭시 투명으로 해가지고 하면 깔끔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렇게도 많이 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했더니 바닥이 너무 번쩍거리는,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번쩍거리는 게 좀 싫고, 또 거기다가 뭐라 그럴까, 물이 젖으면 미끌미끌 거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미끌거리는 거는 최소화하고 대신에 발자국이 남지 않는 정도의 마감을 제가 원해서 원래는 그냥 발수 코팅제만 바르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수평 몰타를 제가 한 7, 8년 전에도 한번 해봤는데 마페이 걸 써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써보니까 이게 어찌됐건 15mm 이내로 들어오는 얇은 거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끝에 크랙이 가는 부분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이게 강도가 세서 원래는 안 생겨야겠지만 뭐 제가 시공 불량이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크랙이 가는 부위가 생길 수가 있어서 이번에 저는 이 수평 몰탈 친 곳에 액상 하드너, 이제 표면 강화제를 추가로 여기다가 넣어주려고 해요. 그래서 표면 강화제만으로 마무리가 되면 그냥 그걸 마감을 지을 거고요. 근데 마감이 안 되면 거기다가 다시 한번 발수 코팅제를 발라서 마감을 지으려고 합니다. 실제로 발수제지 코팅제는 아니거든요. 발수제를 발라가지고 마감을 지으려고 합니다. 저의 목적은 우선 크랙이 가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발자국이 남지 않게 하는 정도의 마감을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끝까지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한번 다 발랐어요. 이제 마리닌 다음에 한 번 더 칠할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마감을 지을지 결정할게요.
겨울이라 그런가? 하루 정도 말렸는데도 이렇게 조금 고여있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마감이 칠하고 난 다음에는 약간 진해질 줄 알았거든요, 색깔이. 근데 이렇게 흐린 상태로 그대로 그냥 있네요. 약간 조금 진한 것 같은데 예전에 발수 코팅제나 에폭시 하도제를 발랐을 때는 약간 이렇게 진해지면서 바닥을 좀 이렇게 눌러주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지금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우선 한번 더 이게 물을 많이 섞어서 그런가 아니면은 한 번밖에 안 칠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이번 거의 원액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칠해볼게요. 그 다음에 마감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렇게 나오면 저는 요렇게는 못 쓸 것 같고 여기다가 한 번 더 발수 코팅제를 발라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두고 써야 되는데 이게 디자인이 이쁘게 나온 건지 잘 판단이 안 서네요. 아무튼 두 번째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거의 원액으로 그냥 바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 번 발랐습니다. 여기서 한번 이걸 더 칠할지 아니면 발수 코팅제를 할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마무리 지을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는 수평 몰타를 치고 그 다음에 액상 하드너, 표면 강화제를 두 번을 칠했어요. 그런데 코팅은 약간 이게 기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게 크랙이나 이런 거에는 분명히 좀 도움이 되겠지만 아직까지 여기에 발자국이나 이런 거는 좀 남는 것 같아서 아예 여기다가 저는 발수제를 한 번 더 발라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여기다 발수제 한 번 더 바르고 마무리 지을게요. 네, 지금 이제 발수제를 바르고 있는 중이고요. 이게 액상 하드너를 바른 위에다가 한 번 더 칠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여기서 이제 스며들죠. 색깔이 변하잖아요, 칠한 데가. 그 얘기는 액상 하드너 자체가 방수 기능을 완전히는 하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액체가 이렇게 스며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 발수제를 바른 다음에 그냥 원하는 느낌이 나오면 그걸로 마무리 지을 거예요.
네, 이제 발수제까지 한번 발랐어요. 요런 마감이 저는 좋거든요. 요 정도에서 굳었으면 참 좋겠는데 요런 색상을 주면서 이제 위에는 발자국이 남지 않고 그 다음에 미끄러지지 않을 정도의 코팅감, 요런 거를 저는 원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게 될 때까지 한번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건데요. 우선은 지금 액상 하드너를 했기 때문에 이런 모서리 부위나 요런 끝단이나 이런 데는 확실히 이제 크랙이 나중에는 적게 갈 것 같아요. 근데 액상 하드너만으로는 마감으로 짓기에는 조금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발수제까지 한 번 더 바르게 됐습니다. 이제 발수제 마른 다음에 느낌을 보고 한 번 더 할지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마감을 지을지 결정을 할게요. 네, 액상 하드너 표면 강화제 2번 칠하고 그리고 발수제 1번 칠한 마감이에요. 너무 반짝거리지도 않고 그리고 살짝 이렇게 발자국이 남으면 걸레로 이렇게 지우면 지워집니다. 네, 저는 광나는 걸 개인적으로 싫어해서 이게 이쁘긴 이쁘거든요, 에폭시 마감도. 근데 에폭시 마감을 하게 되면 패턴이 너무 강해서 개인적으로는 다른 게 다 죽어 보일 것 같아서 우선은 이렇게 무광으로 저는 마무리를 지었어요. 네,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죠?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